네, 오늘은 크랭크축 메인 저널의 오일 간극 측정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이게 크랭크 축이고요. 크랭크 축을 감싸고 있는 베어링이 있는데 이거를 바로 메인 저널 베어링이랍니다. 보시면은 1번, 2번, 3번, 4번, 5번 총 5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시험 지정에서는 감독관이 뭐 1번이나 5번 중에 하나를 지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번호가 또 친절하게 써져 있습니다. 2번이라 써져 있죠. 화살표 방향은 타이밍 벨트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립되는 게 맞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오늘 2번을 가정하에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측정법으로는 먼저 보호 게이지로도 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오늘 여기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예를 들어 우리는 clearance range에서 플라스틱 게이지라 말 많이 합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게이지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단위가 인치죠. 0.001인치, 0.003인치. 뒤로 돌리면요, 밀리입니다. 0.025에서 0.076mm까지. 그렇죠. 이거는 밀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측정은 밀리로 하는 게 편할 거예요. 그래서 플라스틱 게이지에서는 지금 이걸 하나씩 이렇게 다 잘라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나를 잘랐고, 자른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종이를 뜯어보면은 이 안에, 잠시만요. 이 안에 이렇게 플라스틱 게이지가 붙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거를 뜯어서 쓰는데 볼게요. 시험은 방금 전에도 말했죠. 2번을 기준으로 잡는다 했죠. 오늘. 좋습니다. 2번에 볼트를 다 풀고요. 빼냅니다. 이 자체가 이제 크랭크 축이고요. 크랭크 축의 메인 저널인데 이쪽을 깨끗하게 닦습니다. 먼저 깨끗하게 닦고요. 그리고 깨끗하게 닦은 면 위에다가 플라스틱 게이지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 자체를 베어링이라죠. 위에 메인 저널 베어링을 다시 잠가주는데 하나 방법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여기서 꼭 망치로 때리고 잠그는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 망치로 때리고 잠기면 안 되고 천천히 손으로 잠가 나가야 됩니다. 좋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ratchet을 이용해서 좀 잠글 거고요. 네, 어느 정도 힘이 가해졌으면은 이제는 ratchet을 빼고 토크렌치라는 장치를 사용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우선 토크렌치의 종류는 정말 다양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여기 있죠. 보이세요? 킬로그램, 센치 단위 나와 있고요. 400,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니까 값이 바뀌죠. 네, 이렇게 단위 기준값이 나와 있고요. 얘들은 토크렌치를 안 하고 앵글 렌치를 합니다. 앵글 렌치. 그래서 힘을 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각이 이렇게 바뀌겠죠. 보이시죠? 저희는 오늘 기준값을 10kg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늘이 빨간색으로 10까지 올라와야 되겠죠. 맞죠? 좋습니다. 이렇게 앵글 렌치. 얘는 이제 보시면은 단위가 foot pounds 해서 미국 단위죠. 그래서 얘들도 마찬가지로 앵글 렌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네, 2번의 볼트를 힘으로 잠글게요. 잘 들어보세요. 네, 소리 들으셨어요? 다시 한번요. 소리 들으시죠? 이게 10kg가 됐을 때 딸깍 하고 나는 소리예요. 이것도 한번 잠가 볼게요. 어때요? 딸깍 소리 나죠? 소리 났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두 개의 볼트를 규정 압력인 10kg로 잠갔고요. 이제는 다시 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체 볼트를 또 풀 때도 토크렌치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토크렌치는 잠글 때만 사용하시고요. 풀 때는 이렇게 ratchet을 사용해 주세요. 네, 지금 이렇게 베어링 캡을 뺐고요. 네, 위에서 찍어 보겠습니다. 위에서 한번 보세요. 위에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세요. 플라스틱 게이지가 얇게 늘어났죠. 면이 늘어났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쪽은 조금 적게 늘어났고요. 이쪽 왼쪽 편이 좀 넓게 늘어났죠. 좋습니다. 여기서 측정을 할 때는 가장 넓은 부위를 측정을 하라 하죠. 좋습니다. 인디케이터에서도 인치가 아닌 미터로 봐야 되겠죠. 인디케이터도 인치가 아닌 뒷부분에 미터로 확인을 할 거고요. 제가 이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장 넓은 부분에 이 자체 종이를 대보면서 이렇게 지금 여기 딱 맞습니까? 종이랑 그리고 플라스틱 게이지가 넓어진 부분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값은 0.051mm네요. 좋습니다. 이제 책으로 오겠습니다. 저희 측정값은 0.051mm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기 체크도 해야 되겠죠? 크랭크축 몇 번? 2번 메인 베어링 오일 간극이 있고요. 규정값은 차량마다 다 다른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아반떼 엔진이었죠. 그래서 아반떼에서는 지금 메인 저널 같은 경우 규정값이 0.02에서요 0.04mm입니다. 한계값은 0.1mm다 이렇게 또 돼 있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저희는 0.02에서 0.04가 나왔어야 되는데 0.051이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2를 빼더라도 0.05로 규정값을 벗어났죠. 규정값과 그리고 저는 한계값이란 두 개의 값을 줬죠. 맞습니다. 규정값에서는 벗어났는데 한계값에는 안에 있죠. 0.051이니까. 맞죠? 이랬을 때는 보세요. 시험에 따라 다르는데 한계값을 주어줬을 때는 이거는 양호로 가야 됩니다. 이해하시겠어요? 한계값이 있으면 양호고요. 시험에서는 한계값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방금 전에 불량으로 해서 교환을 해라 이렇게 말을 했고요. 한계값이 있어 버린다면은 얘는 양호입니다. 한번 밑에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규정값이 한계값 이하일 경우 맞죠? 보시면은 규정값 같은 경우는 0.02에서 0.05였어요. 근데 0.07이니까 규정값은 오버를 했습니다. 근데 0.1mm라는 한계값 범위 내에는 지금 들어가고 있는 값이죠. 그래서 얘는 양호, 정비 및 조치사항 없음이었어요. 즉 지금 마모는 발생을 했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지금 범위 한계값 안에는 들어오기 때문에 양호 처리를 하는 거예요. 오늘 메인 저널 오일 간극 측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